오늘 우리 어디 가? 짜증나. 봐, 너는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너 얼굴 보기 바빠, 너는. 알고 있어? 너는? 어이없어. 다 왔다.
포르타나? 여긴 피자집인가?
응. 우리 정했잖아, 이미.
어, 그렇게 시키자.
<laughs> 왜?
지갑 어디 갔지?
거짓말 치지 마. 아, 맛있겠다. 콜라 따주세요.
아파트 클래스 봐봐라. 저기 봐라.
<laughs> 여기 예쁘다. 스카이 캡슐 타러 왔어요.
저 정우성 닮았는데.
갑자기
깨르비 깨르비.
이런 거 우리가 이거 타는 거야. <laughs> 겁먹었다 얘. 이 라인 가 이제 이 라인만 있는 거야. 가면 저 나가면. <laughs> 홍아 어때? 무서워 보인다 지금 살짝. <gasps> 너무 예뻐 여기 진짜 미쳤다. <laughs> 제대로 못 움직인다 얘. <laughs>
와도 돼?
어때?
어, 쏠리는 기분인데?
아니야. 너무 예쁘게 나오지 봐봐.
응.
아니 왜 자꾸? 아, 아.
아, 아, 이야.
청사포 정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하이로 반가 반가 해피봉봉.
어? <laughs>
<laughs> 우리 동해들
우리 동해들 하면 안 되지. 우리가 동해잖아.
뭐라 해?
번쩍이들.
번쩍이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공오이육별?
응. 그렇게. 빠라바람빵. 대박. 우와.
와인 주나? 공병이고요.
좋다.
시원하지? 와, 대박! 좋아?
좋네. 시원하이.
잘 나온다, 여기. 시장 구경할 거예요. 왜냐하면 대창집 대기를 해야 하거든요.
육 번이다 근데. 저희도 맛집인가 봐.
그러게.
찍고 있어.
너가 말을 걸어줘야 말을 하지.
여기 어디죠?
대창 먹으러 왔어요. 짜란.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보여. 너무 통통한데?
통통해 진짜. 한번 집어볼게. 그만해.
마치 컷 컷.
이게 진짜 요물. 이 조합. 없어. <laughs> 근데 없어 벌써. 저희 사 주년이에요. 짜란. 미쳤어요. 미쳤어요. 저희가 지금 뭐 할 거예요? 이거 할 거예요. 보여드려.
아, 편지.
이따가 읽어주게 하자.
읽어주는 길한다고?
응.
에바지.
왜?
읽으면 되지.
아니 왜?
어허.
미워.
여인님이요. 서로 번갈아 가면 된다?
읽지 마. <laughs> 문제가 스포되잖아.
<laughs> 싹싹
<laughs> 아니 왜 자꾸 보냐고.
아니, 싹싹 빌어라고?
<laughs> 싹싹 안 빌잖아.
좋은 방법이 많잖아.
그.
왜 싹싹 빌어야 되냐고.
어머 어머 어떡해 동가. 어떡해 빨리.
아니, 싹싹 빌어. <laughs> 이 적을 게 있다고?
<laughs> 왜냐면 내가 너무 잘해주니까.
난 없는데.
<laughs> 오, 단둘이 식사? 하면 쿨하게 보내줘 너는? 아니잖아. <laughs> 왜 거짓으로 체크했어?
음.
해본 후 생각한다고? 내가 만약 서울로 해보고 못하겠다 싶으면 헤어지겠네?
아니, 이게 나는 이거 너가 말할 것 같아서 설명할 걸 생각해놨어.
에, 말해봐.
해본 뒤에 좀 더 좋은 해결 방안을 생각해보자 이런 거지.
응.
없잖아 여기는.
미꾸라지 마냥 잘 빠져나가네?
아니 여기는 여기 보기엔 없잖아.
네. 아니 노력해서 끝낸다도 했는데 굳이 굳이 몰래 피운다고?
아니 아까 이 번 삼 번 얘기하다가 내가 이 번을 체크해.
그 X하고 체크할 수 있잖아.
그 다음.
전쟁 났나? 아니요.
그냥 자연을 터뜨려버려.
줄은 없는데?
아, 여기네.
응. 뭐 먹으러 왔어요?
치킨에.
<laughs> 치킨을 먹어봤어?
아니?
나도 처음 먹어봐.
나.
오빠가 쏜다. 이거는 간장 베이스. 이거는 된장 베이스. 면이 진짜 많은데 잘 티가 안 나. 나는. 근데 이, 이것도 M이야?
어.
이게?
아, 라지잖아.
나 라지 시켰나?
어.
진짜? 몰랐어. <laughs> 먹어볼게. 응. 효자. <laughs> 응, 맞지.
빨리 오길 잘했다.
내가 다 계획한 거야. 내 말 따르니까 좋지. 잘 들으니까.
응. 응.
근데 왜 안 들어?
뭐?
잘 먹네, 너는. 면이 없나? 리필해, 여기서. 짜란. 포토이즘인데 어디로 들어가? 여기입니다요. 됐어, 이제.
<laughs> 맞네. 아, 뭐야, 까비. 오, 야, 너 잘한다. 야, 뭐야? 왜 잘해? 왜?
아, 눈 아파.
혜미 큰 거 노려.
응?
칠백십 점이다, 너.
<laughs> 나 잘하지?
어.
<laughs>
나도 한번 할래. K 에이전트의 실력을 보라고. 강철. 어, 좋아.
네? 네? 야, 천천히 해야지.
총알 없나?
게임 오버래. 야, 신중하게 했어야지.
아, 총알 제한 있나? 아, 이거 강, 강철 용사 이거. 자존심 스크래치 나는데.
먹어볼게요.
이쁘다.
응. 우리 밥 먹은 지 네 시간 지났어.
네 시간 많이 지났지. 아침 보통 몇 시에 먹어? 여덟 시에 먹고 점심 열두 시에 먹잖아. 이게 맞는 거야.
열 체크 하셔요.
여행 즐거웠다.
짠. 뜨겁지?
이거다.
<laughs> 잘라주세요. 배불러서 못 먹겠어, 이제.
남기자. 나 좀 남길게. 양이 너무 많다.